자, 구십 쪽 다시 보자.
노트에 선호도가 사십 퍼센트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고.
김치.
그만 먹으라고.
귀엽죠?
어?
선생님 이거 드세요. 복숭아예요.
어?
복숭아예요.
쌤 이거 드세요. 포도예요.
<laughs>
치사하다.
아, 그래서 아까 뿔뿔 들어있잖아요.
치사하다. 치사하다. 예제 십일 번을 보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엑스이의 이엑스 플 삼 제곱이라고 주어져 있어.
몰라? 응, 따뜻해.
자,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한번 해보자고. 자, f prime x는 곱미분 써야겠지.
네.
그러면 얘 미분하면 이에 이엑스 더하기 삼, 그 다음에 x를 쓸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하면 이제 얘들 이에 이엑스 플 삼 곱하기 이가 될 거야. 이거는 이제 앞에서 했던 방식 이용하시면 금방 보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어? f prime 마일 구하라고 해.
네.
그럼 여기다 마일 넣으면 이에 그 다음에 마, 아, 플러스 마일에 이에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 이. 어렵지 않게 나와. 알았죠?
네.
자, 그 다음에 예제 십이 번도 보자. 십이 번을 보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애가 x ln x 더하기 x의 세제곱이야. <clears throat> x의 세제곱이야. 자, 그러면 f prime x는, 자, 이거 곱미분을 써야 돼, 어쨌든. 그러면 어떻게 돼? ln x 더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 더하기 x 세제곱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이죠. 그죠? 자, 일단 둘게요. 지금 왜 내가 지금 이걸 한 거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지금 h분의 f의 일 더하기 삼 에이치마 f의 일 더하기 h지.
네.
자, 우리 미분계수의 도함 미분계수의 정의를 쓰려면 지금 현재 뭐가 필요해?
네.
마이너스 f의 일 플러스 f의 일이 필요한 상황이지.
네.
그러면 자, 다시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일 더하기 삼 에이치마 f의 일을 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h분의 f의 일 더하기 h마 f의 일을 쓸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삼이니까 삼, 삼을 쓸게요.
네.
그러면 앞에는 삼 f prime 일이죠.
네.
마이너스 f prime 이, 즉 이 f prime 일이 되는 거지.
네.
그죠? 그러면 f prime 일을 먼저 구해볼까? 여기다가 일 넣어봐. ln 일은 뭐지?
영.
영.
영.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더하기 삼이죠? 그래서 사. 그래서 얼마? 팔.
영.
어렵지 않게 나온다. 밑에 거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풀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예제 십삼 번. 자, 우리가 미분 가능이다라는 이야기가 뭐지?
일단 첫 번째 뭐가 연, 뭐가 성립이 돼야 돼?
음.
연속이어야지. 연속이 성립한 상태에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았을 때 우리가 미분 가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예제 십삼 번을 보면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식은 자, 에이이의 마 x제곱 x가 일 이상일 때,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bx 마 일, x가 일보다 작을 때입니다. 자, 일에서 미분 가능이라고 했으니까 일에서 연속 위에다가 일 넣어야겠지. 그러면 에이이의 마 일 제곱은 일 더하기 b 마 일이죠. 그러면 이렇게 돼서 즉 이분의 a는 일단 b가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해볼까? f prime x라는 도함수를 찾아보자. 자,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이분의 일의 x제곱이지. 그럼 얘를 미분하면 자, a의 x제곱 ln a가 되는 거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면 a는 그대로 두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의 마 x제곱. 자, 그 다음에 얘 미분해보자. 이엑스 더하기 b가 되지. 그럼 일에서의 우미분과 좌미분이 똑같아야 된다고 해. 여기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a 이의 마 일 제곱은 일 넣으면은 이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맞지? 그러면 이분의 a가 곧 마이마 b인데, 그러니까 b는 마이 마 b가 되죠. 그러니까 b는 뭐가 돼? 마 일이 될 거야. b가 마 일이야. 따라서 a는 뭐? 마 이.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해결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까지 뒤에 있는 연습 문제까지 다 풀어져 있어야 됩니다. 자, 삼각함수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정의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고 앞으로 쓸먹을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오늘. 또 외워야 되는 <clears throat> 식들이 줄줄이 나올 겁니다. 내 말이 맞죠? 미적분 암기 과목. 자, 그 전에 질문을 하나 해볼까? 자, P라는 점이 x, y야. 그 다음에 삼분 오피의 길이가 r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sin 세타는
R분의 X?
그렇, 어?
R분의 Y인가?
그렇지, r분의 y. r분의 y 칭찬할 뻔했네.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쌤, 왜? 쌤. 그럼 쟤가 R분의 X.
코사인 세타는 뭐죠? r분의 x가 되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되죠.
X
자, 우리 지금부터 뭐 하나를 정리를 할 겁니다. 자, C, S, C, 세타라는 게 있고요. 중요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S, E, C 세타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C, O, T 세타라는 게 있습니다. 자, 굳이 내가 이 옆에 쓴 이유는 얘가 사인과 연관이 있었기 때문이고, 얘가 코사인과 연관이 있으니까 옆에다 썼겠고, 얘는 탄젠트와 연관이 있으니까 옆에다 썼겠죠. 자, 우리 씨에스씨 세타를 뭐라고 읽을 거냐? 지금부터 코시컨트 세타, 코시컨트 세타, 코시컨트 세타, 코시컨트 세타라고 읽을 거야.
뭐요? 코시컨트?
지금은 줄어든 거야. 예전에는 씨오에스이씨라고 써 있었어.
에?
그래서 코시컨트 세타인데 이거 기호가 이렇게 해서 줄인 게 지금은 씨에스씨 세타라고 써. 뭐라고 읽냐면 코시컨트 세타.
뭐지?
그러면 얘는 시컨트 세타.
아,
그 다음에 얘는 코탄젠트 세타. 얘는 뭐냐면 각각의 삼각함수의 역수야. 코시컨트 세타는 뭐냐면 사인 세타분의 일을 우리가 지금부터 코시컨트 세타라고 쓰겠다는 뜻이야. 그러면 시컨트 세타는 뭐냐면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라는 코사인의 역수가 되는 거야. 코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라는 탄젠트의 역수가 된다는 뜻이야. 우리가 이걸 지금부터 정의를 하겠다는 뜻이야. 다시 뭐라고 읽는다고?
코시컨트 세타.
얘를 뭐라고 읽는다고?
그 뭐죠?
세컨, 시컨트 세타. 그 다음에 얘는 코탄젠트 세타.
시컨? 코탄젠트 세타.
쌤, 두 번째가 뭐라고요?
시컨트.
시컨트, 코시컨트,
시컨트.
시컨트라고도 하고 뭐 세컨트라고도 하는데 시컨트라고 주로 읽어.
시컨트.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응? 다시 한번 코시컨트, 시컨트, 코탄젠트.
싫어.
각각의 사인의 역수, 코사인의 역수, 탄젠트의 역수. 그러면 코시컨트나 시컨트나 탄젠트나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그대로 따라가겠지.
네,
즉 일 사분면에서는 뭐가 양수? 모두 다 양수.
네.
이 사분면에서는
코사인.
코사인, 코시컨트.
코시컨트 세타만 양수. 삼 사분면에서는 코탄젠트 세타가 양수.
네.
사 사분면에서는 시컨트 세타가 양수. 재밌죠?
아니요. 굳이 그 이름, 굳이 그 명칭을 외워, 외워야 할까요?
겁나 재밌죠?
어쨌든 부호는 똑같은 거잖아요.
어, 부호는 똑같아. 근데 요 명칭을요, 앞으로 니들이 미적 미분 적분할 때 써먹으니까 알려주는 거야.
아,
삼각함수를 미, 이제 우리가 지금 지수함수, 로그함수를 미분도 했고 적분, 미분했지.
네.
그러면 삼각함수도 미분해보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삼각함수를 미분할 때 써먹을 거니까.
그러니까 그, 그 명칭, 그 이름, 막 코시컨트 세타 같은 거는 안 외워도 되죠?
아니지, 명칭을 외워야지. <laughs> 그럼 뭐라고 읽을 건데? 얘를 뭐
그냥 C, 그냥 씨에스씨 세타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씨에스씨에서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와.
너무 재밌어서 행복하니?
음, 너무 행복해요.
알아. 아주 뿌듯해.
와,
재밌지 않아요? 나만 재밌니?
네.
네, 너무 재밌어요.
이, 이, 이 다음 시간도 미적분이라서 행복한데 나는. 금요일은 두, 두 타임 연속 미적분이거든.
아,
평일 반 주말 반.
맞아.
주말만도 금요일에 하는구나.
어.
와,
평일 반 주말 반이 금요일이 딱 그 연속으로 내가 미적분 미적분 연속.
행복하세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수학 one이거든? 그 재미가 좀 덜해. 미적분에서 막 텐션이 끌어올라가 있었는데 갑자기 수학 one을 하면서 뚝 떨어져. 아이씨. 뭔가 미적분을 할 때 기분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아. 표정 안 풀어? <laughs> 자, <clears throat> 예제 일 번을 보자. 좀만 더 할게요. 알죠? 니네 이거 진도 빨리 빼야 돼. 하기 싫겠지만 해야 돼.
네.
미적분 지금 해도 해도 끝이 안 보여. 우리 거의 한 달 가까이 진도 나가는데 이제 백 쪽 나가해.
네.
어?
벌써 한 달이나 됐어요?
아니, 아직.
아,
한 삼 주는 했어. 한 삼 주 했어. 시험 끝나고. 자, P좌표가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 마 오, 마 십이라고 되어 있지.
네.
네.
그러면 R은 얼마가 돼?
바로.
선분 오피의 길이지.
십삼
십삼이 되지.
네.
그러면 자, 사인 세타가 뭐가 되죠? 마 십삼분의 십이.
마이너스 십삼분의
코사인 세타는 마 십삼분의
마이너스 오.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네.
나,
오분의 십이가 되지.
네.
네.
그죠? 그러면 코시컨트 세타는 마 십이분의 십삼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시컨트 세타는 마 오분의 십삼이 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코탄젠트 세타는
십일.
십이.
대입하시면 끝. 대입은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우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첫 번째 거였고요.
쉽네.
자, 두 번째 걸 보자. 두 번째 거를 보면 세타가 몇 사분면 각이라 했지?
이상.
이상분면.
이 사분면 각이야. 그럼 뭐만 양수?
코.
사인만 양수. 즉 코시컨트 세타가 양수란 뜻이지.
네.
자, 그니까 친절하게 코시컨트 세타가 루트 이라는 게 나와 있지.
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인 세타분의 일이란 뜻이니까 사인 세타는 뭐가 돼?
이분의
그렇지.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겠죠.
네.
그죠? 자, 그러면 이거 제곱하면 이분의 일이지.
네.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는 그럼 뭐가 나와? 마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죠.
네.
따라서 시컨트 세타는 뭐가 돼? 마 루트 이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또 문제에서 씨오티 세타는 뭐가 됩니까? 자, 탄젠트가 마일이니까 코탄젠트도 마일.
네?
아, 네.
탄젠트가 코분의 사잖아. 마일이잖아.
네.
그지?
네.
어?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
코사인분의 사인.
그니까 얘분의 이 하면 마일이니까 밑에는 여러분들이 푸시면 되고요. 한 장 넘어가 보자. 오늘 진도 많이 나가도 괜찮죠?
아니요.
아니에요.
아, 한 장, 한 장 더 해왔었구나, 복사를.
어,
아, 여기까지 하시면 여기까지만 하시죠.
백삼 쪽까지 나갔어도 되, 백삼 쪽까지 나가도 됐는데.
여기까지만 하시죠, 그러면.
아, 칠, 칠, 팔 써도 돼.
아니요.
아니, 왜냐면 덧셈 정리라는 걸 해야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 써주면 돼. 덧셈 정리는 이제 다음 주 할 거고. 자, C, S, C 세타, S, E, C 세타 양수, 코, C, 커, 어, 코사인 세타, 코 탄젠트 세타는 음수.
와.
자, 코시컨트는 뭐의 역수? 사인의 역수지.
네.
그러면 사인하고 코사인의 곱이 똑같은 거지. 즉 부호가 똑같은 거지.
아,
사인 코사인의 부호가 같은 건 이거지.
일,
아, 네.
자, 그 다음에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가 다른 건
이, 삼, 삼.
둘이 겹치는 거.
아, 네.
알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런 식들이 성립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학 원에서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뭐죠? 일이죠.
네.
그럼 양변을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눠보자.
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 아니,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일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되는 거지.
네.
네,
자, 코사인분의 사인은 뭐죠?
탄젠트.
탄젠트죠. 그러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 더하기 일은 코사인분의 일은 아까 시컨트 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양변을 사인 제곱 세타로 이번엔 나눠보자.
네.
그러면 어, 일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자, 얘는 탄젠트 역수니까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사인분의 일은 코시컨트 제곱 세타 되는 것까지.
저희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어떤 거가 저럴 수가 있어?
아,
왜 뒤집어지고.
너 내가 설명하는 거 안 들었지 지금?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눈 거야, 양변을. 얘는 양변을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는 거야. 왜? 지금 뭔 말인지 안 돼 아직도?
네.
아니, 양변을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눴다고.
쌤, 저 코사인 제곱 세타분, 아니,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아니, 양, 잠깐만.
어, 어,
여기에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을 똑같이 곱한 거라고. 첫 번째 건.
네. 네.
저거를
두 번째는 양변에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을 곱한 거고.
세타분의 일이죠.
어.
그래서 그
오.
그래서,
코탄젠트.
그러면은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고 사인분의 코사인은 코탄젠트겠지.
어, 그래서,
그쵸?
아, 사인분의
그거야.
그래서 저는 딱 맞아.
코사인이 왜 코사, 아,
탄젠트 역수니까.
탄젠트.
무슨 무슨 말인지 안돼 아직도? 너 왜 이렇게 오늘 집중을 못하냐? 자, 두 개는 내가 복사를 미처 못하는 애들이 있지만 그냥 해줄게요, 문제. 왜냐면 여기까지 해야 깔끔해요.
날,
시간도 아직 여유가 있고요. 시간도 아직 여유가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깔끔합니다. 자, 뭐냐면 예제 삼 번 시컨트 탄젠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sec 세타마 탄젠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
완전 계속 코사인 탄젠트
얘를 간단히 하래. 얘를 간단히 하래. 어? 자, 그러면 선생님 책에 나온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 시컨트 세타는 뭐 분의 뭐지?
코사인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지. 그러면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 얘는 뭐 분의 뭐죠?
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네.
아, 네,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다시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네,
자, 분자분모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해보자. 그러면 일 더하기 사인 세타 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겁니다.
코사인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여기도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일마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죠.
마 코사인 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마 사인 제곱 세타지.
네, 네,
그죠? 왜 그런 줄 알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앞에는 일마 사인 세타가 남고, 얘가 일마 사인 제곱 세타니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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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일마 사인 세타, 일부 사인 세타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이분의 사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얘하고 얘가 약분이 되면 일뿔 사인 세타가 남을 거라고.
맞아.
그래서 답은 이.
맞아
너무 재밌어서 즐겁죠? 알아요, 너희들의 마음을. 너무 재밌어서 할 말이 없죠.
그 정도로 해서
일 뿔 사인 세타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일마 사인 세타분의 일, 얘가 이분의 오.
이
그랬을 때 코탄젠트 세타 구하고, 자, 세타가 몇 사분면각이냐?
삼사분.
야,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지?
네.
네.
몇 사분면?
이, 사 분면
이 사분면. 세타는 이 사분면의 값이죠.
네. 구십이랑 백팔십이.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일단 통분시켜보자.
네.
그러면 일 뿔 사인 세타에 일마 사인 세타 분의 일마 사인 세타 더하기 일 뿔 사인 세타, 얘가 이분의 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네.
네.
그러면 일마 사인 제곱 세타지.
네.
뭐하고 똑같아?
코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 아니라 이는 이분의 오가 되죠.
네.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오분의 이에 의해서 오분의 사가 되죠.
네.
네.
그러면 탄젠, 아니 탄젠트래. 사인 제곱 세타는 뭐가 돼? 오분의 일이 되죠.
네.
그래 안 그래?
오.
맞죠.
네.
이거 더하기 이거가 일이니까.
네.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돼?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
왜냐면 세타가 이 사분면이었으니까.
아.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뭐가 돼? 루트 오분의 일이 되겠죠.
네.
그럼 코탄젠트는 사분의, 아니, 사분의 코가 되면 되죠.
네.
그래서 마이. 자, 지금부터 뒤에까지 문제들을 앞에서부터 쭉.